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합원 임원대의원 공부방 내용인데요. 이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고 나게 되면 일정한 기간 내에 재건축 재개발 조합이 조합원들한테 분양신청 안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때 분양신청 안내를 할 때 전 조합원에 대한 종전감정평가 결과를 모두 통지해야 되느냐. 자, 오해하지 마십시오. 통지는 전 조합원한테 하는데 그 통지를 할 때에 200명이면 200명, 500명이면 500명에 대한 모든 그 평가 금액을 다 안내문 통지문에다가 기재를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조합원 1부터 조합원 500까지를 1 조합원 종전감정평가 얼마, 2 조합원 총 500개를 다 기재를 해서 통지를 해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논란이 많고 소송할 때 주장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잘못된 분양신청 안내에 따라 가지고 관리처분계획 수립한 건 무효다 해가지고 관리처분계획 무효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저희 24년 동안의 경험을 가지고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내용은 일단 분양신청 안내 시 통지하여야 할 종전평가 금액의 범위에 관한 논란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실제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건 법원은 어떻게 판결하느냐, 제가 직접 소행한 경험을 가지고 판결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분양신청 안내 시 통지하여야 할 종전평가 금액의 범위에 관해서 어떻게 논란이 되고 있느냐. 자, 먼저 법조문을 봐야 되겠죠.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을 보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72조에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시행자는 72조에 따라 분양공고민하고 분양신청 절차를 받는데 다음 각 호의 사항을 토지 등 소유자한테 통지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 통지 내용에 보면 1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분양 대상자별 종전의 토지 또는 건축물의 명세 및 사업시행계획 인가의 고시가 있은 날을 기준으로 한 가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종전의 토지 및 건축물 뭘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기준일자가 딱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사업시행계획 인가 고시가 있은 날을 기준으로 한 가격, 이걸 이제 감정평가 2인 이상으로 해가지고 산술평가한 금액으로 통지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럼 이 조문을 가지고 어떻게 논란이 벌어지느냐. 자, 일설은 전 조합원들에 대한 감정평가 금액을 개별적으로 모두 기재한 다음에 전부 통지해야 된다.
왜냐하면 나는 내 종전평가 금액을 3억 5천이라 받았는데 다른 조합원은 어떻게 돼 있는지 통지 같이 해라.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잘했는지 모르는지 보고 내가 분양신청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걸 판단할 거 아니냐는 거고, 이렇게 따지면은 분양신청 안내문이 엄청나게 이제 페이지가 많아지겠죠. 이설은 뭐냐면 통지는 해당 조합원 것만 통지하면 되고 전 조합원에 대한 감정평가금은 이제 감정평가 보고서가 옵니다. 그것은 조합 사무실에 비치하여 언제든지 열람 가능하다는 것만 통지하면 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 조합이 2,000명이 있으면 2,000명에 대해서 1조합원부터 2,000명 조합원 번호까지 전부 얼마라고 다 기재한 다음에 전부 그 안내문에 같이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당신 거는 얼마입니다. 그리고 이를 참조해서 개별적인 부담금이 어떻게 나오니까 그걸 가지고 분양신청할지를 결정해서 분양신청 기간 내에 분양신청하십시오 라고 하면 되지, 그걸 갖다가 전부 다 궁금하면 조합 사무실에 비치해 놓을 테니까 와서 봐라 이러면 되느냐. 실제 소송이 진행돼가 판결이 나와 있습니다. 핸드폰 가로로 내어보시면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분양공고 및 분양신청 절차를 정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72조는 분양대상자별 종전자산 가액이나 분담금의 추산액을 공람이 아닌 통제의 방식에만 의하도록 하고 있는데, 분양신청 절차는 관리처분계획과 달리 개별 조합원의 조합관계 유지 내지 탈퇴 의사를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그러니까 분양신청하면 조합원으로 계속 가는 거고, 분양신청을 하지 않으면 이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한다는 그 의미입니다. 위 규정이 분양신청 단계부터 개별 조합원에게 조합원 전원의 종전자산가액을 통지하도록 한 것이라고는 보기 어렵고, 단지 조합원에게 자신의 개별 내역을 확인하고 분양신청 여부를 결정하도록 규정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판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하금심 판례긴 한데 이렇게 판단을 해서 전 조합원권을 분양신청 안내문을 보낼 때 같이 보내지 않았다고 해서 절차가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는 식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것은 가급적이면 조합 사무실에 비치하고 와서는 봐라라는 절차는 해줘야 되고, 그래야만 조합원들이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설령 그것까지 안 했는 경우도 과연 이게 위반이냐라는 건 또 별개의 문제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조합 사무실에 와서 봐라 라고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판결례에 따르면 분양신청 안내 통지할 때 전조합원, 총조합원 1부터 500까지, 1부터 많으면 2000까지 전부 기재를 해가지고 통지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판결이 나와 있습니다. 자, 홈페이지 r119co.kr에 들어오면 이 내용은 지금 조합장 임원대의원 추진위원장 공부방에 관련된 내용인데 어디 있냐면 제6강좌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8강좌에 조합장 추진위원장 공부방은 비공개로 따로 되어 있으니까 혼동하지 마시고 6강좌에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